유시민 씨는 상당히 지금 코너에 몰린 것으로 보입니다. 자, 유시민 씨에 대한 보수단체의 고발 사건은 서울 서부지검 형사 삼 부 이재성 부장검사에게 배당이 됐습니다. 이미 수사에 착수했습니다. 이 건도 그렇게 가볍지는 않을 것 같습니다. 유시민 씨가 워낙 황당한 주장들을 했는데다가 일부는 허위사실로 드러나서 유시민 씨가 사과한 것도 있습니다. 그리고 본인이 한 발언은 아니지만 패널이 나와서 케이비에스 여기자 그리고 검찰에 대해서 상당히 모욕적이고 성희롱적인 발언을 했습니다. 마치 윤석열의 검찰에, 검찰이 여기자에게 그냥 술술 정보를 넘겨줬다 이런 취지로 발언한 겁니다. 이것은 해당 여기자, 케이비에스 여기자에 대한 명예훼손도 되지만 검사들에게도 명예훼손이 됩니다. 아니, 검사들이 마치 여기자라서 미인계에 넘어간 듯한 이런 뉘앙스의 발언을 어떻게 합니까? 이게 유시민이 하는 알릴레오라는 유튜브 방송의 수준입니까? 아무튼 충격적입니다. 이런 것과 별도로 서울중앙지검 반부패 수사 이 부 드디어 유시민 씨를 직접 수사하게 됐습니다. 사건은 그렇습니다. 지난달 육 일입니다. 유시민 씨와 김두관 더불어민주당 국회의원이 최성해 동양대 총장을 상대로 전화를 통해서 외압을 행사했다는 내용의 한국당 고발 사건입니다. 지금 윤석열 검찰은 관련 내용을 확인 중인 것으로 알려졌습니다. 자, 지금 언론들이 주목하고 있는 것은 다른 유시민 고발 사건과 달리 이 사건은 상당히 조국 사건 수사와 궤를 같이 하는 그런 일종의 증거인멸 우려가 있는 그런 사건입니다. 자, <clears throat> 유시민 씨는 지난달 사 일 최성해 동양대 총장에게 전화를 걸었습니다. 아시다시피 동양대는 조국의 부인 정경심 씨가 교수로 재직 중인 학교입니다. 그리고 동양대 총장의 이 표창장을 위조했다. 사문서 위조 혐의로 지금 조국의 아내 정경심 씨는 이미 기소된 상태입니다. 그런데 이 논란의 핵심에 있는 최성해 동양대 총장에게 전화를 걸어서 조국 전 장관 딸의 조민 씨의 가짜 표창장 의혹에 대해서 거짓 진술을 강요했다. 이런 의혹입니다. 이미 최성해 총, 동양대 총장, 유시민 씨, 김두관 의원 다 인정했습니다. 통화를 한 사실은 인정했습니다. 조국 전 장관도 통화를 한 사실을 인정했습니다. 자, 지금 동양대 총장 표창장이 위조됐냐 이걸 지금 수사하고 있는데 관련자들이 그리고 조국 전 장관 일가가 아닌 김두관 의원, 유시민 씨가 전화를 했다? 오해를 받을 짓입니다. 그리고 문제는 이게 법적으로도 문제가 생길 수 있다는 겁니다. 자, 한국당은 여기에 대해서 증거인멸과 강요, 직권남용, 권리행사 방해 등의 혐의로 고발했습니다. 증거인멸, 강요, 직권남용, 권리행사 방해. 집권 여당의 국회의원이 그리고 노무현재단의 이사장, 노무현재단의 이사장은 공인입니다. 상당히 센 자리입니다. 문재인 대통령이 했던 자리입니다. 대통령을 배출한 자리입니다. 그런 자리에 있는 유시민 씨가 동양대 총장한테 전화를 했다. 지금 동양대 총장은 상당히 겁을 먹은 것 같습니다. 워낙 조국 전 장관 쪽의 파워가 세기 때문에 정경심 씨가 이 정도 됐으면, 구속까지 됐으면 아니, 징계를 해야 되는 거 아닙니까? 그런데 벌벌 떨고 있는 것으로 지금 보입니다. 그런 언론 보도들이 나오고 있습니다. 워낙 정권의 힘이 세니까 지방대학은 교육부의 압력 같은 것을 느끼고 간접적으로 느끼고 있을지도 모릅니다. 문재인 정권이 아무런 액션을 취하지 않았다 하더라도, 아니 취했을지도 모르겠습니다만 아직 물증은 없습니다. 어쨌든 지금 갑과 을의 관계에서 동양대는 을입니다. 동양대 총장도 지금 상당히 위협을 느끼는 것으로 저는 보입니다. 자, 당초 한국당이 서울중앙지검에 고발장을 제출했을 때 형사 일부에 배당된 것으로 알려졌습니다. 그렇지만 이 고발 사건은 형사 일부에 배당돼 있지 않다고 합니다. 유시민 씨는 최성해 총장과 통화한 목적을 취재 차원이다. 언론인 유시민이, 유튜버 유시민이 취재 차원으로 했다고 밝혔지만 검찰은 처음부터 유시민 씨가 조국 전 장관 관련 사건의 관계인으로 증거인멸 등을 시도했을 가능성도 있다고 의심하고 있습니다. 자, 그래서 조국수사팀이 이 사건을 배당한 겁니다. 단순히 고발했으니까 수사라고 배당한 게 아니라 상당히 범죄의 가능성이 있다고 판단한 것으로 보입니다. 그래서 유시민 씨의 이 건만큼은 다른 서울 서부지검이 아니라 서울중앙지검의 반부패수사 이 부, 과거의 특수 이 부, 조국 일가 사건을 담당하는 바로 그곳에 배당한 것입니다. 검찰 관계자는 증거인멸이나 진술 뒤집기 등 수사 과정에서 직접적인 영향을 미칠 수 있는 부분이라는 점에서 고발 혐의나 수사 효율성을 고려했을 때 수사팀에 배당된 측면이 있다, 이렇게 말합니다. 자, 검찰은 유시민 씨가 최성해 총장에게 전화를 통해서 정확하게 어떤 내용을 전달하려 했는지, 최 총장과 통화 전후 조국 전 장관과도 논의했는지 등 수사할 게, 조사할 게 많습니다. 이게 만약에 조직적으로 조국 전 장관과 그 일가 그리고 유시민, 김두관 이런 권력자들이 권력자들이 함께 모의했다면 상당히 문제가 심각합니다. 물론 이거는 어디까지나 가정입니다. 합리적인 의심이지 그랬다는 것은 아닙니다. 이제 검찰이 수사를 해야 된다는 이야기입니다. 자, 그래서 이 문제에 대해서는 이 반부패 수사 이 부가 직접 유시민 씨를 소환하는 그런 정황, 그런 상황도 우리가 상정해 볼 수 있다는 것입니다. 자, 만약에 유시민 씨가 소환, 소환에 불응한다면 지금 유시민 씨는 공개적으로 검찰에 내발로는 가지 않겠다고 합니다. 그렇다면 강제 수사도 가능합니다. 체포도 할 수 있다는 이야기입니다. 상당히 지금 이 부분은 유시민 씨가 코너에 몰린 것으로 보입니다. 자, 이와 별도로 유시민 씨와 지금 검찰 간의 신경전은 아주 예민합니다. 조국 장관이 지명되기도 전에 검찰총장이 청와대의 부적격 의견을 개진하고 면담 요청을 했다거나 팔월 초부터 조국 전 장관 일가를 내사했다는 주장, 이런 데 대해서 유시민 씨는 조만간 자기 입장을 밝히겠다고 합니다. 상당히 많은 것들이 지금 맞물려 있는데 이미 유시민 씨는 거짓말을 몇 번 했고 그것에 대해서 사과도 했습니다. 그것도 고발됐습니다. 그것은 서울 서부지검 일이고, 이 최성해 동양대 총장에 대한 전화, 회유, 협박, 이 가능성, 증거인멸, 이 가능성, 아직까지 확정된 것은 아닙니다. 의심이 들고 있다는 겁니다. 검찰은 그래서 조국을 소환할 것으로 보입니다. 자, 이제 유시민 씨가 조국 전 장관 일가를 수사하는 서울중앙지검 반수사, 반부패수사 이 부 오영관 부장검사에게 조사를 받을 날이 멀지 않은 것 같습니다. 진성호의 융단폭격이었습니다. 여러분 감사합니다.